저는 즉시 부모님과 청소년, 어린이 모두에게 시내버스를 무료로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부모님은 70세 이상의 어르신들을 말씀드리는 것이고, 청소년과 어린이는 초등학생과 중학생, 고등학생 모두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제가 이 공약에 애착을 가지고 있는 이유는 코로나 사태가 우리 어르신들의 삶의 무게를 너무 짓누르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 1인당 국민연금의 수령액은 평균 55만 원입니다. 그런데 어르신들 중에 연금에 가입하신 분은 40% 정도밖에 안 됩니다. 10분 중 6분 정도는 연금에 가입도 못했다는 것이죠. 용돈조차 자식들에게 의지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래서 폐지 줍는 어르신들이 많은 이유가 되겠습니다. 이분들에게 버스 요금 1,500원은 적은 돈이 결코 아닙니다. 고령 운전자들의 안전을 위해서도 무료 시내버스는 매우 시급한 일입니다. 다음으로 어린이와 중고등 학생들에게 무료 이용하도록 하는 이유는 자랑스러운 고향 이미지에서 내가 이렇게 자라났다는 확신을 심어주기 위해서입니다. 자신이 태어나고 성장한 내 고향 전주에 자긍심을 키우는 것은 애향심 고취는 물론 앞으로 지역을 위해서 헌신하는 데도 매우 중요한 평생의 기억으로 남을 내용들입니다. 어린이를 귀하게 여기고 자라나는 자녀 세대를 다 함께 보살핀다는 공동체 정신을 우리 사회가 심어주고 물려주자는 뜻도 포함되어 있습니다.